제가 시카크림 되게 많이 리목하거든요.
정착할 생각이 있습니다.
산뜻 두 단어와 너무 잘 어울리는
수분감이 팡팡.
여기 있던 트러블이 순하게 싹 없어졌어요.
합격 드립니다.
제가 사용한 제품은 시카 에센스입니다.
프리메라 리페어빈
저 여기 거 되게 많이 써봤거든요.
좀 순한 브랜드?
전체적으로 좀 순하다는 느낌?
처음에는 이렇게만 봤을 때 클렌징 폼인 줄 알았어요. 클렌징 폼 나오는 거 아니겠지?
제 네일이랑 잘 어울려요.
하늘색 되게 마음에 들었고
펭귄 같다는 생각을 들었어요. 아기 펭귄?
열었는데 설명서 종이가 없어가지고.
오, 아이디어 되게 좋은데요?
좀 더 친환경적인?
처음 봤어요, 이런 패키지.
콩, 콩. 콩.
발효 콩에서만 추출된다는 리페어.
리페어빈이랑 마데카소사이드가 두 개 다 이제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그런 성분들이기 때문에
더블 시카 케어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약간 로션 같다.
묽다는 게 느껴지시나요?
촉촉한 제형인 것 같아요.
딱 펴발랐는데 발림성이 우선 너무 좋고
다른 시카 크림들을 써보신 분이라면 아실 텐데
보통 시카 제품은 연고 같은 제형이 많아서 사용하기 부담스러웠었는데
꾸덕꾸덕하고 막 발림성이 좋진 않았는데
이 제품은 되게 시카 제품인데 가볍고 산뜻해서
산뜻 두 단어와 너무 잘 어울리는
수분감은 적당한 유분감과 적당한 수분감이 합쳐져서
시카 에센스라기보다는 그냥 수분 에센스네 이런 식으로 느낄 정도로 굉장히 수분감이 팡팡.
굉장하죠? 수분감 아주 좋았어요.
아침, 저녁 상관없이
진짜 아침, 저녁 다 사용 가능한 것 같은.
데일리로 맨날 맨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
이게 신기했던 게 진짜 에센스 바르고 화장한 것처럼 쫀쫀하게
화장했을 때 괜찮았어요.
오, 대박. 여기 끼임 없는 거 보이세요?
화장도 안 뜨고
화장이 잘 먹도록 최적의 상태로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
여기 주름 개선도 있다고 했는데 저는 아직 18살이라 주름 개선 그런 건 아직 관심이 없거든요.
주름이 막 있는 타입은 아니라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
저는 사실 그게 제일 와닿았었는데 어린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제 제 나이 정도가 되면 특히나 팔자주름하고 눈가에 주름이 신경이 사실은 많이 쓰이는데 주사 맞는 대신에 이걸 하면 좋지 않을까.
팔자주름에 발라야겠다.
특히 저는 냄새가 딱 제 스타일이었어요.
진짜 좋다, 향.
은은한 자연향?
숲속에 온 듯한 느낌을 받았고요.
내가 숲속에서 사는 사람이면 화장품을 만들었다면 이런 향이지 않을까. <laughs>
지금 제 피부를 보면 되게 붉잖아요.
여름이면 이제 얼굴이 좀 붉어지고 그런 경향이 있는데
붉은기도 여기 약간 이렇게 있고 뾰루지 같은 게 막 나요.
제가 지금 이쪽 오른쪽 볼에 여드름이 하나 올라왔는데
뾰루지들이 났는데 보이시나요?
이거 바르고 자고 일어나니까 그 붉은기도 사라지고
살짝 진정이 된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.
그런 게 옅어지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.
동남아 여행 다녀오고 나서 굉장히 민감해진 상태에서 처음 사용했었거든요. 정말 진정에 도움을 많이 받았고
여기 있던 트러블이 순하게 싹 없어졌어요.
전체적으로 톤이 균일하게 맞춰지는 느낌?
진짜 저 자극이 타이틀이라고 생각할 만큼 뭐 10가지가 안 들어갔다면서요?
전혀 자극적이지 않았어요.
10가지 유해 성분이 들어있지 않다고 해요.
이거 일단 10가지 제끼고 가는 거니까
제가 시카크림 되게 많이 유목하거든요.
이 프리메라 제품 정착할 생각이 있습니다.
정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제 자외선이 세지잖아요. 여름에 적극 추천합니다.
올 여름 애용하게 될 것 같은 에센스입니다.
건성분들은 지금 쓰셔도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지성이라 그런지 이게 조금만 일찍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거든요. 그래서
추천하고 싶은 사람은 먼저
저 같은 민감성 피부분들도 쓰실 수 있을 것 같고
트러블 이런 게 자주 일어나는 나이대에는 가볍고 산뜻한 시카 라인이 더 좋을 것 같아서
새로운 시카크림이나 처음 피부 진정을 위해 시카크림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
저 같은 시카 유목민들 분들에게 더 이상 유목하지 말고 같이 정착을 해봅시다. 프리메라로.
장점은 일단 성분이 순하고
시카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무겁지 않고 흡수가 잘 된다는 점과
피부 진정이 진짜 빠르다.
단점은 아무래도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거.
양이 적어요. 50ml여서 사실 저는 금방 다 썼고
양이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다.
프리메라 리페어빈
시카 에센스에 대한
제 평가는?
과감하게 짱짱
Good good입니다. 네.
<laughs> 가격만 아니면 짱짱!
너무 순해요. 너무 순하고
저 같은 민감성 피부들도 쓰실 수 있을 것 같고
순한 느낌을 피부로 좀 느낄 수 있었다?